먼저 유치부 설교 제목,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부자와 나사로. 잘 읽었어요. 그럼 성경책을 펴고 성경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16장 26절 말씀. 아멘. 너무 잘 읽었어요. 어떤 마을에 큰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clears throat> 이 부자는 크고 멋진 집에 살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옷을 입고 매일매일 좋은 음식만 맛있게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여기를 보세요. 이 사람은 나사로라는 사람이에요. 어때 보이나요? 맞아요. 나사로는 불쌍한 거지였어요. 나사로는 부자의 집 대문 앞에 누워서 부자가 먹고 남아서 버리는 음식들을 먹으면서 간신히 살았어요. 그리고 몸에는 부스럼이라는 피부병에 걸려서 상처투성이었고 또 너무너무 아프고 괴로웠어요. 보면은 개들이 와서 나사로의 상처를 핥고 있는데도 쫓아낼 힘도 없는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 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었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불쌍한 나사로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시간이 흘러 결국 나사로가 죽게 되었어요. 나사로는 마중 나온 천사들과 함께 하늘나라, 천국에 가게 되었지요. 드디어 괴로움에서 벗어나 행복한 모습이에요. 천국에는 아픔도 슬픔도 없으니까요. 곧이어 부자도 죽었어요. 부자는 돈이 많았기 때문에 좋은 무덤에 묻히게 되었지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던 부자는 지옥에 갔어요. 뜨거운 불길이 가득한 이런 지옥의 말이에요.
부자는 뜨거운 불길 속에서 괴로워하다가 고개를 들어 보았는데 멀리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가 보였어요. 아니, 거지 나사로가 우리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구나. 부자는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향해 울면서 소리쳤어요. 아브라함이여, 아브라함이여, 저는 너무 뜨거워요. 제발 나사로의 손에 물을 적셔서 한 방울만 떨어뜨려 제 혀끝이라도 시원하게 해주세요. 너무 뜨거워서 못 살겠어요. 살려주세요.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했어요. 부자야, 너는 세상에 살 때 혼자만 좋은 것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았지만 나사로는 배고프고 병들어서 받지 못했으니 이제 여기서는 나사로가 받을 차례란다. 그리고 천국과 지옥은 절대 누구도 건너가고 건너올 수가 없어. 부자는 슬퍼하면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부탁했어요. 그러면 나사로를 다시 살아나게 해주셔서 우리 집에 보내주세요. 우리 가족도 저처럼 천국과 지옥을 모르고 지내고 있어요. 우리 가족이 나중에 죽었을 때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서 다시는 지옥에 오지 못하게 도와주세요. 부자야, 그들에게는 그곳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들이 있지 않니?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으면 다시 살아난 사람이 이야기한다고 해도 믿지 않을 것이야. 부자는 살아있을 때 가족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울면서 후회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친구들, 모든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죽게 되고 죽은 사람은 천국과 지옥에 가게 돼요. 친구들, 천국과 지옥은 서로 건너갈 수 있었나요? 아니에요. 살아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은 천국에 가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떠나 자기만을 위해 산 사람들은 지옥에 가요. 지옥에 간 사람들은 끔찍한 고통을 겪어야 돼요. 그리고 뒤늦게 잘못했어요 후회해도 영원히 다시는 만날 수 없어요. 오늘 만났던 말씀의 부자처럼요. 부자는 살아있을 때는 행복했지만 지옥에 가서는 영원히 고통당하게 되었어요.
반대로 천국에 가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처럼요. 가끔은 힘들 때가 있지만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에서 상을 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용기 있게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선생님과 함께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하나님, 천국으로 가는 방법은 예수님뿐임을 믿고 기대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